세계인의 축제 평창 동계올림픽에서 우리 군이 육해공 전력의 입체적인 경비작전을 지원하고 있는 가운데 주한미군에서도 인력과 장비를 적극 지원하고 있습니다. 합동참모본부는 지난 십팔 일 주한미군이 지원하고 있는 무인기를 통해 평창 동계올림픽과 패럴림픽 기간 동안 올림픽이 진행되는 모든 구간을 항공 정찰하면서 올림픽 보안관제센터로 영상을 제공해 대테러 경비작전과 연계돼 활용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감시 사각지역이나 접근 제한 지역의 영상을 올림픽 보안관제센터로 실시간 전송해 우리 군의 대테러 경비작전에 큰 도움을 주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이번 주한미군의 무인기 지원은 평창 동계올림픽 조직위원회와 한미 군당국의 긴밀한 협조하에 이뤄진 것으로 국가적 행사가 안정적으로 개최되는 데 큰 버팀목이 되고 있습니다. 한편 우리 군은 안전하고 성공적인 평창 동계올림픽을 위해 병력뿐 아니라 아이씨티 신기술을 적용한 열영상 감시 장비와 드론, 폭발물 탐지 로봇 등 다양한 첨단 감시 장비를 투입한 가운데 보이지 않는 곳에서도 지해공 영역에서 완벽한 경비작전을 지원하고 있습니다.